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프렌즈 이재훈 프렌즈입니다. 아이고, 햇빛이 강렬해. 태양을 피하고 친절! 햇빛이 굉장히 지금 직사광선으로 세지만 여러분들에게 좋은 화질을 보여드리기 위해, 그리고 좋은 차량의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저의 눈은 여러분들을 위해 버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차량을 준비했는지 한번 보시죠. 어, 일단 색상이 유니크하죠. 그리고 유럽에서 굉장히 인기 모델로 등극이 됐던 해치백으로 굉장히 이쁨, 사랑과 이쁨을 많이 받았던 아베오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푸차서와 함께 신나는 음악과 함께 외형을 한번 둘러보시고 차량 설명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푸차서 시작합니다. 파이어! 자, 신나는 음악과 함께 쫙 둘러보셨을 텐데요. 자, 이 차량의 설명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제 쉐보레 아베오 해치백 일 점 사 터보 알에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오 년 사월에 등록이 됐고 주행거리는 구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어, 색상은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주황색이라면 주황색일 수 있겠네요. 하지만 주황, 주황색이 발달하면 그보다 조금 낮은 황토색 정도를 띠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변속기는 오토고요. 이제 연료는 가솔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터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우, 밟으면 밟는 대로 이렇게 나가, 이렇게. 좋습니다. 자, 배기량은 천사백 씨씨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신차가가 천구백육십이만 원에 출고가 됐다가 여기에 썬루프를 사십만 원, 내비게이션 사십만 원, 그래서 총 이천사십이만 원에 이천사십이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입니다. 그리고 triple X! 뿅! 자, 사고 없고 단순 교환 없고 누유 없는 그런 완무 차량입니다. 완무 차량을 오랜만에 준비했죠. 어, 이 차량의 저희가 가격은 지금 칠백오십구만 원에 책정을 해서 굉장히 낮은 가격으로 칠백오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랑 같이 외형을 둘러보시고 그리고 풍부한 실내 옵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들어오시죠. 어, 외형입니다. 일단 어, 보네트 쪽은 깨끗하고요. 라이트 쪽도 이게 제가 아베오가 좀 낯설어서 그런데 차량이 처음에 이렇게 나오는 건지 아니면 튜닝을 한 건지 제가 잘 몰랐었는데 어, 원체 이렇게 나온 차량이더라고요. 굉장히 이쁩니다. 어, 그릴 쪽 깨끗하고요. 요쪽 음, 로고 쪽도 깨끗합니다. 번호판도 동일하고요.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뭐 꼭 트랜스포머 빨간색 붙어있는 것처럼 이렇게 깨끗하죠. 이 헤드램프 쪽에 구간이 어우 멋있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 이 밑에 안개등 쪽에도 이런 벌집 그릴처럼 이런 게 들어있네요. 다이아몬드 모양의. 자, 좌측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먼저 봐드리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팔십 퍼센트, 그리고 휠기스는 이 끝부분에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거의 타이어와 밀접한 부분에 조금의 기스는 있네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램프 동일하게 깨끗하고요. 여기 엔카 보증 차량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썬루프도 깨끗하고요. 어, 이게 가까이서 보니까 지금 펄이 들어있네요. 어, 이거 옵션으로 하셨을 때 아무래도 어느 정도 금액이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색상이. 어, 운전석 문 쪽도 깨끗하고요. 음, 딱히 눈에 띄는 곳은 없는 것 같네요. 스크래치가. 오호. 아, 이쪽은 뒷문을 여실 때 이렇게 여시는 거예요. 해치백이죠. 뒤에 휠기스 깨끗하고요. 뒤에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동일합니다. 많이 나왔네요. 음, 이쪽으로 오시죠. 여기 후미등도 깨끗하고 후미등이 뭐 화이트 색상과 레드 색상으로 이렇게 위아래로 잘 되어 있네요. 깨끗합니다. 여기 쉐보레 마크 적혀있고, 어, 여기 후방 감지 센서 달려 있고요. 여기 후방 카메라도 같이 있죠. 으이샤. 아, 원래 순정이 여기 있네요. 순정 램프 케이스가, 헤드램프 케이스가 여기 있네요. 여기 있으니까 저거는 아마 이제 돈을 주고 옵션으로 본인께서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으이샤. 안에 이런 부품들도 보이고요. 음, 이건 뭘까요? 어, 이건 뭐 저기 달려있는 것 같은데, 여기 블랙박스가 일단 하나 있네요. 잠깐만요, 제가 앞에 있다 볼게요. 아, 블랙박스 여기 있네요. 이걸 저기 다시면 됩니다. 자, 뒤에 보시죠. 오른쪽 라인 여기 소닉 알에스 그리고 터보 저기 있습니다. 자, 오른쪽 라인입니다. 오른쪽 뒤에는 휠기스가 좀 보여요. 눈에 띕니다. 어디 이렇게 도로 끝에 긁으신 것 같네요. 휠기스가 있다라는 점 아시면 될 것 같고, 문 쪽이나 외관 외판은 일단 깨끗합니다. 운곳이나 뭐 상처나 이런 것이 전혀 보이지는 않네요. 사이드미러 동일하고요. 음, 어, 앞쪽으로는 휠기스가 없네요. 어, 외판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한데 뭐 휠기스 같은 경우에 저 오른쪽 뒤쪽에 그것만 눈에 띄는 휠기스가 있다라는 점, 그렇게 중점을 두시면 될 것 같고, 어, 일단은 완무 차량이다 보니까 뭐 그게 더 어떻게 보면은 어, 내세울 수 있는 장점이라, 장점이라면 장점일 수 있겠죠. 그러면 이 터보 요 녀석의 본네트를 열어서 심장소리 한번 듣고 실내 내부 옵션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가시죠. 뿅! 자, 본네트를 열었습니다. 이놈의 본네트를 열었고요. 일단 원무 차량이다 보니까 결함 상태 깨끗하게 처음 순정 그대로의 볼트를 띄고 있고요. 어, 안쪽 트렁크, 아니, 본네트 안쪽도 어디 부식이라든지 이런 것은 전혀 보이지 않고 오일 상태 먼저 보여드리고, 오일량은 충분하죠? 색깔 한번 보겠습니다. 음, 투명하네요. 이 정도면은 교환은 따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워셔액이라든지 이런 냉각수 같은 경우는 어, 냉각수도 굉장히 있고 워셔액도 어우, 가득 차 있네요. 그러면은 요놈의 심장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음, 다음 멘트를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조용하죠? 에코텍 엔진이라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조용하고요. 일단 떨림 상태 바, 보여드릴게요. 거의 떨림이 없죠? 엔진 상태가 굉장히 잘 길들여져 있고 그만큼 조용하고 부드럽게 잘 나간다는 뜻이겠죠. 그러면은 저와 같이 이제 실내 내부 옵션 설명으로 가시죠. 뿅! 아, 실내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내부 옵션에 대해서 이제 간단 명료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저 뒤에도 도둑놈이 한 명 있네요. <laughs> 야, 누구야? 거기서 뭐하냐? 예, 그래서 이덕우 프렌즈가 뒤에 타 있습니다. 아, 일단 가운데 위쪽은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음, 아이고, 어떻게 하는 거죠? 아, 이렇게 하는 거죠? 아이고, 제가 깜빡했네요. 다 열진 않을게요, 시간관계상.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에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에 하이패스가 장착되어 있고요. 뭐 야간에 운전할 때 이제 라이트 빛을 얘가 어느 정도 먹어주기 때문에 굉장히 운전에 용이하게 운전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얘가 <laughs> 때마침 업데이트 중인데 여기 이제 파인 드라이버, 어, 파인 드라이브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업데이트 중인데 보일란가 모르겠네요. 후방 카메라가 아까 보였는데, 아, 이쪽으로 보이네요. 후방 카메라는. 어, 덕후 여기 있습니다. <laughs> 쪼그라져 있는데 뭐 하는 거야 거기서? 이러고 다 보고 있다. 자, 있고요. 그리고 여기 스마트폰 링크도 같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뭐 오디오 볼륨이라든지 이런 게 조, 이게 뭐 터치식으로 잘 돼 있어서 여기도 있지만 어 뭐 이렇게 잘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전원 버튼도 있고요. 블루투스 됩니다. 블루투스 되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리시면 공조기 쪽이죠. 에어컨 열선, 일단 열선 시트가 있고요. 열선 시트가 운전석과 보조석에 같이 달려 있고, 여기 이제 매뉴얼식 에어컨이 잘 이쁘게 달려 있네요. 음, 가운데 보시면 여기 미끄럼 방지 시스템이 버튼이 부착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어, 굉장히 놀란 게 이 차량이 굉장히 스포티하더라고요. 아무래도 그 터보가 괜히 붙은 게 아니에요. 이 핸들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뭐 위아래로 본인께서 딱 맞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그걸 중점으로 둔, 괜히 유럽에서 인기 있는 차, 차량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 계기판도 멋있게 돼 있죠.
좀 이런 뭐라 그러지? 어, 뭐 포르쉐나 이런 고급 라인에 들어가는 그런 계기판처럼 이쁘게 잘 되어 있죠. 오른쪽은 핸들라인입니다. 오른쪽은 스티어링 휠 리모컨이 들어있고요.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핸들에도 신기하게 여기 벌집도 들어있고 알에스 이렇게 적혀있네요. 음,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리고 어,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제 손으로 가서 보시면은 라이트도 여기 auto light focusing을 맞춰보자. Auto light, auto light가 있고요. 왼쪽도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아이고, 이거 왜 안 닫히니? 아이고, 제가 잠깐 당황을 했네요. <laughs> 가운데다 놓고 제가 당겼어야 되는데 라이트에 놓고 당겼어요. 가운데다 놓고 당기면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까지 잘 작동이 되죠. 어, 내비도 이제 업데이트 끝났네요. 화인드라이브 네 이놈! 업데이트를 재빨리 재빨리 하지 못하겠느냐? 자, 그러면은 저랑 같이 음, 저랑 같이 이제 뭐 시트 상태 한번 보시고 음, 마무리 멘트 하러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는 가죽 시트고요. 어, 오, 이렇게 여기가 버킷 시트처럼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뭐 몸을 감싸줄 수 있게 흔들림 없이 잡을 수 있는 버킷 시트처럼 잘 되어 있고요. 가죽 시트 깔끔하고요. 발판도 동일하게 뭐 깨끗하네요. 운전석도 찢어진 곳 없습니다. 뒷좌석도 깨끗합니다. 어디 찢어진 곳이나 뭐 오염된 곳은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입니다. 관리 잘 하셨네요. 자, 그러면은 마무리 멘트 하러 갑시다. 샤크한트네 같이 가자. 뿅.
Ladies and gentlemen, step right up for another amazing banger by Lex Blaze and Daddy Paul. Touchdown at Heathrow, D P and me, bro. About to hit the club and turn the shit to a freak show. Look through the peephole, everybody geek, yo. Need to get girl with an extremely deep C six midgets that be fire juggling. Maybe it's just me, cause my mind is struggling. Babes, boyfriend is acting like a clown. Know what's going down every time that we in town. Take a look through the peephole, yo, everybody's getting geek, bro. Stop the hate and let them neeks know that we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yeah, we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아, 이제 풍부한 실내 옵션과 깨끗하고 뭔가 어? 음, 뭔가 유니크한 이런 외부 상태까지 모두 봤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유럽에서 굉장히 탑쓰리 안에 드는 그런 해치백 모델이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모델이 이 외형 자체가 지금 나오는 스파크와 거의 비슷하죠. 어떻게 보면은 이 차량이 유럽에서 굉장히 인기를 끌었기 때문에 그 디자인은 어느 정도 스파크적으로 내려온 게 같이 이제 대물림 낸 게 아닌가 싶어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치백, 해치백이잖아요. 그만큼 음, 운전을 하실 때, 주행을 하실 때 특히 터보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속도감과 이런 안정적인 이런 코너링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이제 또 다른 영상을 찍으러 가야 되니까 이 차량의 주인은 오직 한 분이겠죠. 이쪽으로, 아마 이쪽일 거예요. 이쪽으로 나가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 친절한 이동호 프렌즈가 친절하게 연락을 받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중고차 프렌즈 이제 아베오는 여기서 끝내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보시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십시오. 사랑합니다.